Hmm. Hmm?
불러내고 무슨 일이야?
저번에 붉은 안개의 책이 푸른 잔향을 이곳으로 부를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잖아.
부를 준비가 끝났다는 거야? 설마 게부라를 정말 책으로 만들 셈은 아니지?
그런 잔인한 짓을 할 리가. 과거의 붉은 안개를 손님으로 초대할 수 있다는 것뿐이야. 예전에 붉은 안개가 남기고 간 게 있어서 그 모습을 재현할 수 있을 것 같거든. 물론 이 도서관 안에서만 유효하고.
시뮬레이션 같은 거야?
그런 종류라고 할 수 있지.
손님을 부르려면 책이 필요하잖아. 무슨 책으로 부르려고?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에 대한 책.
그렇다는 거군. 대충은 알겠어.
그리고 붉은 안개를 접대할 지정사서는 제한을 둘 예정이야.
너무 강해서?
아니, 과연 붉은 안개가 과거에 함께한 이들에게 칼을 휘두를 수 있을까? 서로 역효과가 날 게 분명해.
생판 모르는 남이 낫다는 거군. 과거의 붉은 안개라. 직접 맞붙을 줄은 누가 알았겠어.
흥미롭네. 기분이 어때?
설렘보다 걱정이 앞서는구만.
뭐야, 여기는.
이 모습을 직접 보는 건 처음이네, 게부라.
게부라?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넌 누구고?
역시 그렇겠지. 그럼 칼리라고 부를까?
넌 누구야?
난 이곳 도서관의 관장이자 사서인 엔젤라야. 널 초대했지.
뭐? 도서관? 초대? 또 이상한 공장이나 실험실 같은 곳에 떨어졌나? 아니, 그래도 이상한데. 난 분명 외곽 연구실에서.
우선 지금의 네가 누군지 알아야 하니 몇 가지 물어볼게. 카르멘이라는 사람 알아?
역시 다른 날개에서 우릴 찍어 누르려고 개수작을 부리는 건가?
그렇게 경계하지 마. 내 질문에 대답만 하면 너희가 찾는 답을 알려줄 수 있어.
말해봐.
코기토. 너희가 그토록 찾아 헤매는 코기토를 얻는 방법이 적힌 책을 준비했어. 난 거래를 하고 싶을 뿐이야.
뭘 원하는데? 미리 말해두지만 허튼 짓 하면 이곳을 다 부술 거야.
간단해. 우선 그곳 상황을 확인하고 싶어.
대답하면 코기토를 얻는 방법 확실히 알려주는 거지?
당연하지. 이곳에는 다양한 지식을 담은 책이 산처럼 쌓여 있어. 난 그저 책을 기록하고 수집할 뿐이야.
알았어. 한 번은 믿어보지.
좋아. 동료 중에 다니엘이란 사람이 있니?
그 파란 머리 샌님이라면 있어.
그럼 리사는?
있어.
에녹은 실험이 실패해서 시체를 보관 중이지? 엘리아는 아직도 그곳에서 일하고 있나?
그래.
붉은 안개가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을 시기네. 에녹의 죽음으로 실의에 빠진 카르멘과 동료를 지키고자 고군분투한 그 시절 말이야. 나도 안타까워서 어쩔 줄 모르겠네. 다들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카르멘 눈치나 보며 연구를 하겠지. 앞에서는 위로하지만 뒤에서는 원망도 하며 말은 그럴싸하게 했으면서 연구에 진척은 없는데 희생만 늘고 있으니까. 선을 말하며 묵묵히 악을 행하는 그 모습. 정말 가증스럽지 않아?
야, 나도 참는 건 한계가 있어. 만약 코기토 구하는 방법을 제대로 안 알려준다면 지금 그 말은 그냥 넘기지 않을 거야. 네가 우리의 노력을 그리고 카르멘의 마음을 비웃을 자격 따위 없어.
자격이라. 됐어. 내가 너무 날서 있었네. 지금의 너에게 이런 말을 해도 의미 없는데.
순순히 사과할 줄도 아는군.
인정할 건 인정할 뿐이야. 칼리, 하나만 물어볼게.
뭔데?
난 이곳을 지키며 여러 해결사의 모습을 봤어. 그리고 그 대부분은 돈과 명예로 움직였지. 하지만 넌 달라. 돈 따위가 아니더라도 카르멘을, 그리고 연구소에 있는 모두를 지키려고 했으니까.
나도 자원봉사를 하는 건 아니거든.
그럼 어째서 그럴 수 있어? 자신에게 들어올 이익이 없는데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도울 수 있는 이유가 뭐야?
지금 사람 놀리는 거야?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처음에는 네 그 모습이 한심하다고 생각했어. 모두가 쫓는 걸 다 가질 수 있을 정도로 강한 네가 어째서 모두가 가지 않으려는 길을 가는지. 정말 단편적으로 봤을 때 이야기였지. 결국 넌 남는 게 하나도 없잖아. 하지만 그건 네가 한심한 게 아니라 내가 많이 알지 못하는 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 본인에게 직접 이야기를 들으면 나도 생각이 바뀌지 않을까 싶어서.
내게 남는 게 없다고?
그래, 그들은 돈과 명예라도 남지. 너는 이 끝에 뭐가 남아? 그 끝이 좋지 못하다고 해도, 보답받지 못한다고 해도, 넌 계속 이 일을 할 수 있어? 설령, 아니야. 어쨌든 그만큼 이 일에 가치가 있는 거야?
눈에 보이는 돈 따위 기대하고 있지 않아. 이 끝에서 기대하고 있는 건 오직 하나지. 카르멘의 목표에 닿을 수 있다는 것. 아마 함께하는 모두가 같은 생각일 거야. 그 과정에서 끔찍한 일을 당하거나 죽는다 해도 그들을 원망하지 않아. 부족한 나를 질책하면 했지. 이 일을 할 수 있는 건, 그리고 날이 갈수록 굳세어질 수 있는 건 너에게 말해도 이해하지 못하겠지. 넌 본 적이 없으니까. 그 눈빛과 목소리에 담긴 힘을.
이 정도까지만 하자. 대답해줘서 고마워. 형식상이지만 규칙은 알려줄게. 저 문 너머에 코기토 추출 방법이 담긴 책이 있어. 책을 얻으려면 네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할 거야. 네가 죽으면 책이 되고 반대로 살아남으면 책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지. 어때? 동의해?
치, 역시 쉽게 알려주지 않는 건가? 오히려 이런 방식이 뒤탈 없어서 좋지. 동의할 테니 문이나 열어.
생각보다 잘 믿어주네.
똥인지 된장인지 가릴 여유가 없거든. 한시라도 빨리 도움을 주고 싶으니까. 물론 거짓말일 경우 너는 물론이고 이곳도 끝장날 줄 알아.
더 날뛸 줄 알았는데 침착해서 좋네. 그럼 칼리. 부디 당신의 책을 찾으실 수 있기를.